앎으로 가는 계단. 제 백팔십일 계단. 나는 오늘 앎의 사랑을 받아들인다. 앎은 사랑의 진짜 씨앗을 지니고 있다. 단순한 감정이 아닌 사랑. 두려움 때문에 간절히 바라는 데서 나온 일종의 도취가 아닌 사랑의 진짜 씨앗을 지니고 있다. 앎은 참 사랑의 씨앗이다. 정복하고 소유하고 지배하기 위한 사랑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고 힘과 자유를 주고자 하는 사랑의 씨앗이다. 오늘 사랑이 당신을 통해 세상으로 흐를 수 있도록 이 사랑을 받아들이는 이가 되라. 당신이 거부하지 않으면 사랑은 분명히 그리할 것이다. 정각마다 당신이 어떤 상황에 있든 오늘의 주제를 반복하고 나서 그 영향을 온전히 느껴보라. 모든 상황이 당신의 연습을 돕는 것을 허용하라. 그러면 연습이 당신의 외적 삶에 점점 더 강한 영향을 미치는 것을 알 것이다. 오늘 두 차례 깊은 연습에서는 앎의 현존으로 들어가 그 사랑을 받아들이라. 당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앎의 사랑을 받아들이겠다고 확언하라. 당신 자신이나 세상에 대해 추정하는 것을 포기하라. 당신 자신이 모든 가정 너머에 있는 진실을 입증할 체험을 하는 것을 허용하라. 이것이 오늘 당신의 연습이며 당신 자신은 물론 세상과 창조주에게 주는 당신 선물이다. 이렇게 해서 당신이 사랑을 선물로 받아들일 수 있다. 연습 백팔십 일 삼십 분 연습 두 차례. 그리고 시간 연습.